이렇게 어깨 풀어서 몸으로 치는 거죠.
어, 어. 이게 전완근 로테이션 안 쓰는 거. 지금 잘 맞았다. 그리고 전완근 로테이션. 확실히 보이지, 차이가.
네.
스윙 요만큼만 들어서도 저렇게 스피드 낼 수 있는데 이렇게 쳐서는 스피드가 안 나.
일단 헤드 스피드 자체가 달라요.
자, 프로 선수들 중에서는 굉장히 왜소하고 키가 작고 또 백스윙이 굉장히 작은데 막 삼백오십 야드씩 치는 선수들이 있어요. 어, 대표적으로 토니 피나우 같은 선수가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이 선수들이 가장 잘하는 게 뭐냐면 이 바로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잘하는 거예요. 거의 백 퍼센트의 프로들은 모두 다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으로 공을 쳐요. 이걸 사용하지 않는다면 비거리를 낼 수가 없어요. 아마추어 분들이 프로들에 비해서 비거리가 안 나가는 이유는 무조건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올바르게 할 줄 몰라서예요. 제 영상을 많이 보면 알겠지만 저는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얘기를 하거든요. 대부분 이제는 나는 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레슨을 계속 해보면 정말 백 명 중에 한 다섯 명도 안 돼요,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몸 써야 안 써요?
전혀 안 써요.
안 쓰죠. 그냥 계속 이런단 말이야.
아,
얘만 계속 빠져나가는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데 계속 몸에 힘을 자꾸 쓰려고 그래.
아,
스톱, 스톱, 그렇지. 끝.
오른손 어떻게 들어요?
오른손은 여기, 여기 잡아요. 왼손은. 네. 스톱, 스톱.
오른손도 안 되네?
다섯 번. 둘, 다시.
아, 손을 아직도 팔 쓸 줄 모르구만.
하나, 둘. 이렇게 또 돼야 되거든요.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다시 뒤집고.
아,
엄청 약하죠. 팔 힘이. 어. 훨씬 빨라야 돼요. 이거에 한 세 배는 빨라야 돼요. 스피드 내려면.
이거 뭐 팔 왜 달려있어? <laughs> 짜증나.
다시 한 번 더.
아, 기본적으로 이게 쉽게.
왼팔 여기 잡아요.
여기를
네. 뒤집고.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고, 이게 안
그렇지. 이렇게. 그, 얘가 이렇게. 그렇지.
아, 몸쓰죠, 몸쓰.
어, 지금 잘했어요. 둘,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왼손. 자, 더 바람 저항하면서 더 뒤집어요. 둘, 스톱. 스톱. 자, 이것도 다 이게 갈 때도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아,
어, 이거 안 가. 이렇게. 어, 이렇게 가지 말고.
충분히 털어주네? 어, 억지로 밀지 말고.
밀지 말고.
이렇게 밀고.
어.
이렇게 밀고. 이렇게?
쏙, 그렇죠. 끝.
아, 이걸 펴서
네. 어. 왼손은 이렇게. 그렇지.
요렇게 해라 그랬는데 나는 자꾸 지금 저까지 밀어버리네.
어, 이렇게 가면 안 돼.
왜 그래? 이렇게.
스톱. 걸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딱 걸어요, 오른팔. 이렇게 걸어. 그렇지. 못 빠져나가게. 이렇게 돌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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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하셨어요. 오, 많이 쓰셨는데. 레슨을 해보면 어, 왜소한 여자분들 혹은 힘이 없는 남자분들은 정말 전완근을 전혀 사용할 줄 몰라요. 그래서 마음이 되게 안 좋아요. 막 있는 힘껏 막 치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비거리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한테는 이 비거리 라켓을 가지고 바람을 저항하며 이 빨간색 면이 계속 내 눈에 보일 수 있도록 계속 휘둘러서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어, 익숙하게 만들어요. 자, 이 훈련을 하는 이유는 골프에서 임팩트 구간은 정말 영 점 영일 초 만에 끝나는 구간이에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 아까 말했듯이 저는 이 동작이 너무나 편하다고 했잖아요. 저는 밥만 먹고 이것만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공을 치면서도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하면서 공을 치지만 이게 불편한 사람들은 아무리 생각을 하고 있어도 안 돼요. 하루에 십 분만 이 습관을 만든다면 여러분들의 골프는 정말 많이 바뀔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자, 제가 지금 두 가지 테스트를 할 건데, 자, 첫 번째는 전완근의 로테이션으로 스피드를 낼 거예요. 스윙도 크게 하지 않을 거예요. 요만큼에서 요만큼을 갈 거고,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하시는 스윙이 커지면서 이 어깨로 이용해서 공을 치는 방식이에요. 자, 보여드리면, 자, 이게 어깨를 이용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안 하고. 그러면 구십일 미터가 나갔죠. 이번에는 전완근의 로테이션만 이용해서 공을 칠 거예요. 자, 백스윙도 요만큼만 해서, 자, 요만큼만 해서도 지금 보면은 백이십팔 미터가 나가죠. 그래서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하는 것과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하지 않아 온몸으로 공을 치는 건 이만큼의 큰 차이가 있어요.